아, 근데 저 망했는데요? 아, 이게 피들 생각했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오졌거든요, 지금?
미미하면 나와
하, 잠깐만. 마우스 좀 조정 좀 하고. 지금 상대가 캐틀이라 라인 좀 더 세거든요? 와, 피들 이 변태 같은 새끼는 일 렙에 그걸 갔네요? 그 뭐지? 빨간색을 갔네. 이렇게 할 거라고. 이거 일부러? 일부러 요거 와드 있으면은 안 당하려고. 렌즈까지 갔네. 우선 트타랑 캐틀 라인전 차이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초반에 손해본 것도 있고, 아마 우선 엄청 힘들게 파밍하는 순간 될 것 같아요. 우선 저런 거 안 당하려면 와드를 한다거나 아니면 돌아가는 게 좋죠. 근데 요즘에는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그냥 저거 당하는 사람 은근히 많아요. 저런 거는 마찰 구간에서도 은근히 좀 당합니다.
내 공,
천천히 힐해주면서 약간 서로 딜교환합니다. 저 새끼가 아마 핑화까지 산 것 같아요. 지금 물약 하나밖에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하나는 핑화일 거고, 핑화는 아마 요 정도에 박혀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딜교환을 좀 더 하도록 합니다. 상대가 물약이 얼마 없으니까 제가 물약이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상대가 아직 삼 렙이 안 됐을 것 같으니까 앞으로 가서 피들이랑 딜교환 해볼게요.
우린 돌아갈 운명이야.
뭐야, 피들 어디 갔지? 피들 형님 어디 갔죠? 오케이, 딜교환하고 저한테 E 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침묵 미쳤나?
퍼스트 블러드.
위에서 저렇게 다 죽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top에서 솔킬 따긴 했는데 위에서 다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이제 주문 도둑 건가요? 노란색 템은 나미랑 너무 좀 그래서. 아, 상대 정글 올 것 같은데? 아무무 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뒤에서? 친구 구하러? 제가 플래시가 없거든요? 좀 불안하거든요? 아무무 올 것 같아서. 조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오면은 죽을 것 같아요. 그냥 붕대를 피할게요. 네, 붕대를 피하면 되지. 음.
발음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아, 근데 견제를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피들을 좀만 견제해줄게요. 피들이 얘가 피가 없어서. 아, 잠깐만. 핑 오지게 찍네. 이런 식으로 힐 좀 하고. 아, 아무 왔다. 잠깐만요. 아무무를 우선 물방울 한 요 정도 해주고, 아, 공포를 쓰네. 우선 탈진을 걸고 저한테 힐을 쓴 다음에 그래도 최대한 버텼거든요. 이러면. 그래서 한 명은 데리고 가야 돼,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플래시 써서 먹어? 자, 아칼리 이 새끼 텔값. 아, 진짜 이런 건 진짜 개 변태 같아요. 이런 거 플래시 왜 쓰는 거야? 어?
용감하게
잡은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요. 한 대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한 대. 오, 나이스. 아, 점프 한번 돼. 오, 나이스. 아, 좋았어요. 이러면은 상대가 이득 본 거, 이제 다 망했죠. 이거 만약에 얘까지 잡아준다면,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얘까지 잡아준다면, 한 대? 아, 제발, 라인까지 밀, 저 안 될 것 같아요.
날
저거는 라인은 트타가 밀기 힘들어가지고, 마이가 만약에 이거를 잡으러 가잖아요? 그럼 얘는 죽어요. 안 돼. 안 돼. 어? 어?
사람들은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손해까지는 안 돼. 마이가 좀 센스는 좋았다. 저거는 변태 아니면 저렇게 못하거든요? 저 굳이 <laughs> 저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좀 변태인 것 같긴 해요. 저는 저 마음 압니다. 이해해요. 충분히 저럴 수 있어. 나라도 저랬어. 나라도 저랬는데 마이가 좀 잘하네. 그래도 약간 타워 씹으면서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해가지고 지금 카사딘이 육 렙 되기 전에 한번 갱 가줘야겠다. 타야 잠깐 육 될 것 같은데. 아, 육 되면은 갱이 안 되는데 육 레벨 되는지 안 되는지만 확인해야지. 육 레벨 안 되면 할만하거든요. 될 것 같긴 하다. 이거 먹고 가자.
변치 않은 물결
제발 육 렙 되지 마세요. 아, 새끼 뭐야, 방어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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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존나 멋있었는데. 타워가 때리네. 아, 저 붕대 피하는 무빙 진짜 오지, 오졌는데. 아씨, 타워가 때리네. 위로 올라가니까. 아래로 내려갈걸. 근데 뭐 결과적으로 잡긴 했죠. 아마 베이가가 카사딘 진짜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아니, 게임이 힘든 판이 될 것 같긴 해요. 좀 열심히. 근데 캐틀 같은 경우는 한 번 갱당하면은 조금 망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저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의미보다 되는
근데 또 피들도 무난하게 풀리면 또 한타 때도 좋아가지고. 어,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살아봐라. 이거, 아, 조금만. 아, 일 초도 못 살아? 와. 얘를 노려야겠는데. 마이가 오 렙이네. 얘 세긴 세다. 어, 나이스 잡았고. 천천히. 전 얘 때려야 돼요. 아, 잠깐, 뭐야, 얘 왜 와. 근데 얘 이길 것 같은데? 아, 잠깐, 못 이기겠다. 지금 한 대만. 아! <laughs> 저게 안 죽어? 아, 이걸 카사딘이 와버렸네. 베이가는 집 갔는데. 아, 저 게임 진짜 개 암흑인데, 이거? 이게 힘들겠는데요? 게임이 안 풀려도 좀 많이 안 풀리는데? 힐 만렙 찍으면 몇 채워준다고요? 어, 몰라요, 저는.
집으로 돌아가.
그렇게 막 정확히 세심하게 보진 않아서. 제가 볼 때 이 게임은 이기려면 아칼리 캐리가 나와야 돼요. 아칼리가 아까 킬까지 먹으면서 많이 유리해졌거든요. 아칼리님 화이팅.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아칼리님이 잘해주실 거야. 음, 아칼리님이 캐리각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아칼리님 화이팅.
모험이 날 부르네요.
지금 막 채팅창에 나미 상향해달라고 말이 많네요. 내가 봐도 나미는 조금 뭔가 만져줬으면 좋겠긴 해요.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만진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상향해줬으면 좋겠긴 해요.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음, 아, 근데 이 게임 이기려면은 진짜 운 좋게 이기겠다. 우리 팀이 엄청 잘해서.
파도를 타고.
잘해줘서. 쉽게 못 이길 것 같아요, 절대. 피들 궁까지 되고, 저 레벨도 낮고. 아, 많이 힘들겠는데? 어? 이거 top에서 역갱을 성공하면 좀 다른데? 아,
어,
우선 구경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약하다. 응, 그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발음이 참 이상해요.
아, 이걸 왜? 미친놈인가? <laughs> 아니, 딜교환 잘하는 척 해놓고 왜 이렇게 쓰레기 짓을 해? 미친놈이야? 뭐야, 트타 좀 고수다 생각하면서
운명은
했는데 개초본데요?
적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관리 화이팅. 된다. 아, 트타 뭔가 아쉽다. 트타 판단이 좋았으면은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가는
그냥 캐틀 일 초 만에 뒤진 건데, 왜냐면 피들 같은 경우는 궁극기 쓸 타이밍이 없으면 너무 구려요. 그래가지고 방금 캐틀이 제 물방울을 안 맞았어도 이겼거든요. 근데 맞아, 맞는 것까지 해서 그냥 무조건 이겼을 텐데 좀 아쉽네.
동족이 날 필요로 해.
<laughs> 플래시 있나 얘? 제가 로밍 가서 이득도 안 보는 것도 아니고.
처치했습니다.
아니, <laughs> 아씨 그냥 대화를 안 할게요. 저는 <clears throat> 얘네들 이해시켜주기가 제일 힘들어요. 롤은 누군가를 이해시켜주기가 제일 힘든 거라서, 이게 로밍 갔을 때 얘가 만약에 죽으면은 죽는 사람의 그 손해가 더 커요. 왜냐면 죽으면은, 아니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실수가 더 커. 그러니까 안 죽고 씨에스를 놓치잖아요?
모험이 날 부르네요.
그런 거면은 가능한데, 아, 타워도 나 왔잖아. 아, 이 새끼 존나 애기야, 애기. 왔잖아, 왔잖아. 근데 이득을 안 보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해주면 돼요. 그냥 막, 근데 로밍도 너무 가는 건 좀 안 좋긴 하거든요.
사람들은 내 거울에서
근데 이렇게 제가 갈 때마다 이득을 보고 라인도 나쁘지 않을 때 가는 거라서, 근데 이런 걸로 막 약간 징징대면은 그냥 무시해야죠. <clears throat> 아자르님 축하드립니다.
변치 않은 물결처럼
좀 위험하긴 하다. 지우다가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용을 먹네. 다른 라인이 좀 안 발리고 있으면은 아예 다른 라인 그냥 안 보일 텐데 미드 개발리고 있고.
꼭 집으로 돌아갈 거야.
아, 이걸 왜 먹는 거야? 맛있긴 하겠다.
아직도
트타 지가 씨에스 못 먹는 거를 <laughs> 지 실력 탓을 해야지. 미친놈인가? 아니 이 새끼 헤르메스 같네? 어떻게 원? 아 몰라. 그럴 수 있어. 이게 아마 상대 씨씨가 많아서 이렇게 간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원딜은 헤르메스 안 좋아요.
미미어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은 굳이 에이디 세면은 에이디 그 방어템 가고, 그런 거 아니면은 수은으로, 수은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어, 너무 아픈데? 야, 맞아. <laughs> 개꿀? <laughs> 이건 트타 나 욕하겠다. 개꿀. 대신 죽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스러워요.
산산조각 내
다이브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브한다. 다이브한다. 와주세요. 오, 이 새끼야, 오면 어쩔 건데. 응, 안 죽어. 싸워 안 줘. 어, 예상해서 싸. 아, 잠깐, mana가 없네? 아, 그래도 마이가 궁 쓰고 잡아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그냥 무시하면 돼요. 음. 게임은 어차피 안 져.
아직도
아, 아직 진 거 아니라서. 근데 제가, 아, 근데 좀 약간 싸움이 너무 많이, 아, 동고그린이 또 오시게 감사합니다.
우아와한 아아란 모끼동공구리 님 오십 개 선물 너무 감사하지만 남은 잔품도 더 주세요요.
지금 다 노답이야. 예를 들면 베이가 같은 경우도 미드 와서 뭐 망했다고, 근데 나한테 망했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튼 베이가가 개 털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미드를 봐주는 건데 아마 마이도 봐주는 것 같고, 아칼리, 아칼리 빼고는 제가 볼 때 마이도 케이디가 안 좋긴 한데 마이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
나이스.
제가 볼 때는 마이랑 아칼리는 좀 잘해주는 것 같고,
변치 않은 물결.
Top 아무무네. 아, top이라도 좀 살아야 되는데.
제 제가
다행이다. 저희 믿을 거 제가 볼 땐 top밖에 없어요. Top이 잘해줘야 돼. <laughs> 마이나 베인은 삼오삼부터 시작이라고. 그런 말도 많지.
승진입니다.
와, 진짜 아칼리 잘한다.
왜
제가 볼 때는 아칼리가 잘해줄 것 같아. 아, 상대 조합이 한타 조합이 좀 좋긴 한데, 한타 조합이 좋으면 좋을수록 약간 피드 같은 게, 아, 이걸 맞는다고? 아, 진짜 실화냐? 근데 이거 마이가 와가지고, 음, 잘해줄게. 다 잡을만 하거든요? 아, 근데 마이가 한 명 잡고 그냥 빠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들 공 빠졌고, 타워 주고, 마이 주고, 타워도 주고, 마이도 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첫 타워를 밀어서 타워 줘도 될 것 같아요.
정신없어.
타워 주고. 어, 향로는 제가 버릇처럼 이거 사긴 했는데 향로는 갈 거예요, 지금.
우린 늘
아, 동공그린님 또 오십 개.
오아왕 아아랑 모찌동공구리 님 오십 개 선물 너무 감사하지만 남은 방송도 더 주세요.
아, 또 오십 개 감사합니다. 어? 어? 근데 이거 오히려 트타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단풍드림이에요.
네, 트타 좀 쓸모없어서 트타 대신 아칼리가 크는 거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변치 않는 물결처럼.
아, 동공그린님 감사합니다. 이 판 이겨볼게요. 이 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약간 되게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쉽게 이길 게임은 절대 아니에요. 이 판은 나랑 마이랑 아칼리가 진짜 잘해야 되고, 베이가랑 트타는 버티면서 씨에스 좀 잘 먹어야 돼요. 템 천천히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고. 와드네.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까요?
뒤에 뭐 있나? 봐도 되지 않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존나 없네. 네, 봐도 되는 것 같았어요.
도저히 막을 수
제가
캐틀이 여기 와드도 없는데 왜 나대지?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열두 시 넘어서 추천 한 번 더 되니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음, 잠깐만. 아, 게임이 너무 쉽지 않아. 잠깐 생각 좀 해야겠다. 우선 이쪽에 와드 해주고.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지금 이럴 경우에는 그 전령, 전령을 먹히는 팀이, 잠깐만.
아, 너무 세다.
아군이
아, 진짜 미친 새끼. 제발 잡아라. 아, 귀엽게 잡네. 새끼. 오, 씨, 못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삼 대 이? 나쁘지 않다. 저 마스터로 떨어졌어요.
어, 고래 있는
저 바코드예요, 바코드. 아마 검색 안 될 거야. 카사딘 자르고 티탈, 그 뭐라고요? 카사딘 자르고 트타 킬 먹은 거니까, 아, 뭐 나쁘진 않은데, 지금 제가 좀 많이 뒤져야 돼서, 이 게임.
용감하게 왔어요.
미친 새끼인가? 피드라? 아칼리님 빨리 잡아주세요. 예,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아, 베이가 위치 너무 안 좋은데? 전 트타는 죽은 거 같고 얘한테 이거를 넣어야겠다.
전장의
아, mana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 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마나.
네요.
마나! 이길 것 같은데요? 한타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은데? 상대는 향로 못 가고 또 저는 향로 나오니까 트타가 캐틀보다 세질 거고
왜 공기 속에서 사는
이길 것 같은데? 뭐. 시즌 육 때 나미가 뭔데? 나미 어떻게 됐는데? 시즌 육 때 나미가 뭐예요? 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나미가 뭐 어떻게 됐지? 시즌 육 때 나미가 어땠는데? 저는 기억이 안 나요. 뭐야 얘. 근데 야, 트타야 빨리 와라. 응, 죽었어. 낚였죠? 어? 아, 죽은 불꽃이야?
더블 킬.
아, 스택 개답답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은 불꽃이야? 나 산 줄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트타가 좀 빨리 와줬으면 완전 잘 낚시했을 것 같은데 카사딘이 좀 많이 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송이요? 한 오늘은 세 시?
파도를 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필요로 해.
난 딱히 질 것 같지 않긴 한데, 저는 아직도 질 것 같진 않긴 해요. 딱히 막 상, 한타 한 번만 잘하면 되는 조합이라.
용감한 파도를
야, 바론가? 아, 내, 내 핑 무시할 텐데. 제가 지금 케이디에이가 좋은 게 아니라, 어, 무시 안 하네. 근데 우선 들켰다. 들키면 우선 가기 힘들고.
모험이 날 부르는
근데 우리가 빠르긴 하거든요? 마이라서. 너무 급한데? 얘네 미쳤는데? 와드 다 보이는. <laughs> 잠깐만. 오케이. 근데 우리가 빠르긴 해요. 빠르긴 해서 제가 바론핑 찍은 거라. 아, 근데 뺏기면 끝나는데. 아, 우리 팀 화이팅. 운에 맡기죠? 바론 오더 지렸죠? 캐틀 보시고, 얘 뭐 어디까지 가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래? <laughs> 왜 무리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가 바론이 좀 빠른 조합이라 아직 초반이라 바론이 세지도 않고. 오, 이건 잡았다. 안녕.
제압되었습니다.
정신없
와, 씨, 캐틀 왜 이렇게 세냐. 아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가고, 어, 하, 잠깐만. 이게 원래 구원을 가주는 게 맞는데, 이 판은 제가 볼 땐 요거 가도 될 것 같아요.
미미한 돌아오거든요.
제, 저의 마법 저항력도 필요하고 상대 씨씨기도 좀 세고, 구원보다는 상대가 막 광역딜이 그렇게 센 게 아니라, 아, 피들이 좀 아쉽긴 한데 제가 볼 땐 이, 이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바다로 돌아가는
그 막 바론 먹고 운영은 캐릭마다 달라요. 우선 우리 팀 조합 같은 경우는 어, 그 일삼일인가 그거를 해도 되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일삼일보다는, 왜냐면은 솔랭에서 일삼일을 사람들은 잘 못해. 그렇기 때문에
바다는
아칼리만 텔포 있는, 있으니까 다른 데 보내고 네 명이 붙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조합은.
우린 뭐 돌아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카엘이 씨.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씨. 나 던지니까 내가 맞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고.
더블 킬.
미니언은 나오거든요.
마무리.
게임 많이 유리해졌죠? 방금 한타 잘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설명을 하자면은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궁 물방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은 좀 상황에 따라서 뭐 물방울 먼저 쓴다거나 아니면 궁극기 쓰고 물방울이랑 그 연계 못했으면은 졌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카사딘이 아무것도 못해서 이긴 거예요, 방금은. 나머지 다음 물방울이나 다음 스킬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적인 것들이고, 제일 중요한 거 방금은 카사딘, 카사딘을 궁이랑 물방울을 동시에 쓰면은 상대가 스펠을 못 써요. 스펠이 있더라도. 그래서 그거를 써주는 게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방금은 그게 제일 중요했어요. 다른 것보다. 이것도 세줘야겠다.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피들 왔을 때 플래시 탄 거는 약간 쫄았어. 그건 약간 쫄았고, 근데 혹시 피들이 저한테 막 스킬 쓰고 하면은 제가 해줄 게 좀 적어져서, 나미 같은 경우는 플래시 있으나 없으나 한타 때 크게 차이 없어서 그냥 막 썼어요.
모험이 날아가네요.
이제 미카엘까지 나왔기 때문에 우리 팀 풀어줘야 될 게, 그냥 솔직히 씨씨 한 명 걸리면 풀어줄게요. 얘는 밴시고 우리 팀 수원 있는 사람 없기 때문에 그냥 강역으로 걸리면 어쩔 수 없지만 한 명 걸리면은 예를 들면 피들한테 공포 걸리는 애, 그런 애한테 써주면 될 것 같고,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물방울이랑 궁극기랑 연계될 줄 모르고 사람들이 은근히
다 쓸어버려요.
이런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풀어주고, 풀어주면은 얘가 이속이 빨라집니다. 바로 풀어, 이렇게 씨씨기를 풀어주면은 게임 끝났죠?
파도를
바텀 밀면 끝나.
바람이 참 시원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은 안 쓴 원딜이 잘못인가요? 미카를 안 쓰면. 원딜이 수은이 있으면은 무조건 수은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우리 원딜이 수은이 있을 때는 미카를 써주는 게 아닙니다. 수은 다음에 또 씨씨 걸리면 써주는 거야. 알겠죠? 웬만하면은 남이 써주는 것보다 본인이 쓰는 게 훨씬 쉽기 때문에 수은을 못 쓰면은 본인 실수지. 웬만하면 수은 먼저 기다리는 게 맞아요. 본인이 쓰는 게 훨씬 나아서. 아, 이번 판은 좀 약간 진지하게 했다. 왜냐면은 진짜 엄청 집중 안 하면 못 이길 것 같아가지고.
우아왕 아아란 못뛰어 구로온님 백 개 선물 너무 감사하지만 남은 반품도 더 주세요요.
아, 어그로원님. 와, 닉네임이 어그로원네. 백 개 통큰팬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제 아, 유튜브 보고 왔다고.
프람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닉네임 아주 오지시네요.
물결표 유튜브 보고 왔어요.
딜량 한번 볼게요. 딜량은 역시 아칼리. 우리, 우리 딜은 아칼리가 잘해줬고, 아칼리가 잘해줬고, 베이가는 그냥 잘 버티면서 했고, 트타 같은 경우는 딜량만 봐도 알듯이 트타가 잘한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솔직히 냉정하게. 그래가지고 뭐, 아까 뭐, 누가 상대팀은 캐틀을 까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베이가 잘 버티면서 데미지 노-, 높아져서 나중에 씨씨 잘했고, 마이 같은 경우는 딱히 그렇게 잘하진 않았지만 마이 자체가 원래 딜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나중에 좀 잘해줬고, 특히 아칼리, 아칼리가 너무 잘해줬어요. 아칼리 아니었으면 졌을 거예요. top 바뀌었으면 무조건 졌을 거예요. 우선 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습니다. 노랑의 고정체력, 파랑의 주문력, 빨강의 마법 관통력, 왕룬의 방어 두 개랑 주문력 하나. 요거 같은 경우는 웬만한 에이피 들어가는, 그러니까 힐들 등등, 뭐 카르마나 어, 소나 요런 거 다 이렇게 써도 돼요. 너가 제일 잘했어 임마. 근데 제, 제 칭찬을 하는 거는, 근데 저도 잘하긴 했어요. 이번 판은 좀 초반에는 좀 많이 죽었지만 중후반에는 좀 스킬을 잘 써줘서 특성은 요렇게.